안녕하세요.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1일, 다시 5월 2일 오늘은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요거 하나씩 살펴보면 딱 내용 보자마자 되게 좋은데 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파월 의장이 최근에 계속해서 이제 물가가 안 잡히다 보니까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들 일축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인플레는 여전히 높기 때문에 지금 당장 금리 인하를 한다, 그건 아니더라도 지금 굉장히 부담이 되던 부분은 혹시 인상하는 것 아니냐라는 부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아예 이번 FOMC 회의에서 의논조차 하지 않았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금리 인하에 대해서 시간은 조금 더 걸릴 수 있겠지만 현 상황에서 더 이상 무언가 악화되거나 그런 부분은 없겠죠. 그냥 현 상황이 어느 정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지금 각종 경제 지표들도 본다면 물가는 아직 완벽하게 잡히지 않았지만 미국의 1분기 GDP가 꺾이는 모습에 더해가지고 제조업까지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계속되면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따라서 수요가 줄면 가격도 어느 정도 안정이 될 것이고, 그럼 이게 연준 그리고 우리가 기다렸던 최고의 소식으로 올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가 바닥 언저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좀 긴 호흡으로 보시며 물가가 언제 꺾일지 이 내용만 계속 보고 있다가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때마다 계속 올라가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텐데, 근데 이제 6월과 7월에 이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을 보면요, 일단 6월 같은 경우에는 벌써 90%가 넘었고 7월도 거의 가까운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서 일단 생각을 하면 9월을 기준으로 움직여야 될 것 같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스탠스가 앞으로도 바뀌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연말에 대통령 선거 있잖아요. 네, 바이든 등에 칼 꽂으려는 거 아니면 결코 지금 스탠스에서 바뀌거나 그런 부분 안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현재 국제유가는 WTI 기준 이스라엘의 휴전에 대한 기대감으로 79달러까지 마이너스 3.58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자, 그리고 채권은 강세, 달러는 약세, 금 가격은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이 유가까지 안정이 된다면 나머지들도 좀 긍정적 영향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되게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봐야 되는 다른 뉴스들은 뭐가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면은, 일단 일본의 반도체 장비업체 레이저테크 실적 호조에 14% 급등했다라고 하는데 당연히 AI 그리고 반도체 패권을 위한 전세계 투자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에 엮여 들어가는 전력 관련되어 있는 인프라에 투자하는 것도 계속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어서 여기 변압기 전선은 물론이거니와 원전 그 이외에도 친환경 발전 여기 다시 한번 접근을 하시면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당연히 AI가 커지면 로봇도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중국 이거는 뒤처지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도 여기에 투자하는 거 계속 보시면 되고요. 자, 대신에 전기차의 경우에는 머스크가 조금 속도 조절을 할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이 들려오게 되었기 때문에 일단 머스크 이 전기 관련된 충전기에 납품을 하는 이런 부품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조금 조정을 받을 수도 있다. 다만 기억을 해야 되는 건 현재 미국의 정부는 물론이거니와 유럽의 정부의 움직임을 본다면 인프라 투자에 굉장히 열을 올리고 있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테슬라가 안 하더라도 다른 업체가 여기에 끼어들 수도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또 하나 시장이 열리는 업계도 있다라는 걸 알면서 좀 안 좋은 것과 좋은 거 갈라서 이 전기차 충전 이쪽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방산 같은 경우에는 1분기 실적이 약간 엇갈리는 모습이 보여지긴 했지만 지금 수주 잔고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거 이제 실적으로 엮여 들어오는 거 노려보자 라는 얘기 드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무엇보다 지금 러시아 쪽에서 우크라이나 쪽의 공격을 굉장히 이전보다 강하게 하고 있다는 내용이 들려오고 있거든요. 그것 자체가 분위기를 또 한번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역시 우리가 지켜볼 만한 가치가 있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 클래시스 피부 미용 쪽으로 해서 한국의 탑 기업 중에 하나인데 스킨부스터, 그러니까 피부에 이렇게 뭘 해가지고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지금 한국이 아니라 해외 쪽으로 보다 더 많이 확장이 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왜 이렇게까지 확장이 잘 되는 모습이 보여줄 수 있는 걸까요? K컬처가 그만큼 잘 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서. 그래서 화장품도 전통의 중국이 아니라 지금 나오는 내용 보면은 일본과 미국이 되게 수요가 늘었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아, 이 역시도 거기에 따라가는 종목 중에 하나구나. 그러면 다른 이 피부 미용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역시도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잊지 말고 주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5월 2일 시장 정리 한번 딱 해봤는데 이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장 시작하기 전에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고 공부할 수 있는 다른 내용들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고 싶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별 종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오늘은 조금 약해요. 근데 뭐 상황이 그렇게 안 좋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자, 그럼 지금 보면 좋을 부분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내용이 보여지고 있다? 루마니아 원전 개보수 설비 수주. 근데 이게 되게 저는 상징적인 사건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동안 동유럽 지역에서 이제 원전 짓는다 짓는다 얘기는 들려오게 되었지만은, 근데 이전보다 빠르게 개보수하는 걸 넘어서서 새롭게 설비를 조금 추가하는 이런 모습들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보여지게 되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폴란드 관련해서도 속도 내는 내용 보여주고 있고 체코도 보여지는데 이러한 그 주변국들까지 함께 비슷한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 그럼 현재 EU에서 전력 생산하면 이제 해외에 수출할 수 있는 요 법안도 통과가 되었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야, 이거 원전으로 돈 벌려는 국가들이 더욱더 많아질 수도 있겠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한국, 미국, 프랑스 세 군데 놀이터예요. 왜 그러냐면 원전 쪽의 빅메이커를 보면은 이제 원래가 이제 미국이 최고였고 이제 프랑스랑 러시아 이렇게가 뒤따라가고 있었는데 이걸 한국이 많이 따라가고 중국도 굉장히 여기에 투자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런 사태들이 왜 발생한 겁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쳐가지고. 그러면 이 둘은 자연스럽게 배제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세 국가의 놀이터가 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벌써 폴란드는 미국이랑 한국이 맛있게 먹었고 지금 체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프랑스랑 한국이 경쟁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럼 루마니아나 이런데 한국이 미리미리 침 좀 잘 발라놓게 된다면 향후 새로운 무언가가 나오게 되었을 때 또 그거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당연히 자연스럽게 SMR 쪽도 떠오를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속도감이 잘 안 느껴지실 수 있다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굉장히 빠르게 전개가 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자, 지금 이 원전에 대해서도 니즈가 커진 게 비싼 전기세도 있지만 이 AI에 대한 부흥 때문에 패권을 잡기 위한 국가 간의 경쟁도 있잖아요. 이 속도를 알아보기 위해선 반도체 팔리는 거 요거 보면 되는데 지금 뭐 삼성이나 이런 데에서 많이 팔리는 것도 있지만 증설을 위한 움직임들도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는 일본의 반도체 장비업체 실적 호조 엄청나게 팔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대기업들 계속 움직이고 반도체 사 모으는 요 모습과 맞춰서 결국에는 원전은 떠오를 수밖에 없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고, 이들이 주가가 계속 올라간다면 원전은 이 필수다라는 이러한 것들 때문에 결국 순환매로 올라가는 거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현 상황은 어찌 보면은 호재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몇몇 구간들 잘만 지켜준다면 이걸 딛고 올라가는 거 노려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현 상황의 수급이랑 차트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면은, 자, 제가 계속 강조를 했던 게 외국인이 1차라고 했잖아요. 근데 오늘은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좀 쉬어가는 모습이 여기에서부터 보여지게 될 것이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빠지게 된다면 어디가 마지노선이냐, 조금 더 양보해서 21선 여기 이탈 안 하면 그러면 여기를 딛고 이렇게 꿈틀거릴 수 있으니까 60, 240이 아니라 21선을 중심으로 지지라인 보는 거 맞는 것 같고요. 그런 상황에서 수급 괜찮아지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우리의 목표는 어디다? 볼린저 밴드 상단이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여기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것도 중요한데, 만약에 그냥 맞고 떨어지게 된다 하면 조정 나올 겁니다. 근데 여기를 돌파하고 위에서 버티게 되면 그대로 더 올라간다. 더 올라간다. 이탈 전까지는 그냥 꾸준하게 홀딩을 하다 보면 몇 개 더 양봉 나오는 거 먹으실 수 있게 될 거예요. 물론 이렇게 윗꼬리 크게 잡히는 거는 못 먹고 그냥 끝낼 수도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판다라는 걸 가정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것만 해도 어깨에선 충분히 끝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매도 타점은 이렇게 보고, 만약에 계속 올라가게 된다면 이제 2만원대에 개인들이 물려있는 매도 물량이 있기 때문에 요거 소환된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을 것이다 정도만 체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현재 두산에너빌리티 어떻게 보는 게 좋을지에 대해 정리를 해봤는데, 요거 글로 총정리 한번 하면서 영상까지 맞춰보도록 하면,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 원전 너무 괜찮다. 당연히 원전이랑 패키지되는 수소나 이런 부분들도 두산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한번 노려보면 좋고, 수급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매도를 했기 때문에 좀 쉬어가는 모습이 오늘 보여주고 있는데 컴백하면 요거 되게 좋다. 그리고 지지라인은 21선 여기를 마지노선으로 보는 게 괜찮은 것 같고, 그런 상황에서 올라갔을 때 1차 목표는 볼린저 밴드 상단, 이탈하면 조정, 돌파한다면 쭉 타고 올라가는 거 노려보도록 하자. 그랬을 때 우리의 목표 2만원 아래까지는 수월함. 근데 2만원 위는 개미들이 많이 물려있기 때문에 수급이 괜찮으면 조금 더 끌고 가는 건데 수급이 안 좋다? 그럼 개미들 물량 터는 거 그대로 받아내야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는 거 생각을 하자. 자, 이렇게 말씀드리며 두산에너빌리티 정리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도움되었으면 바람으로 열심히 준비해봤는데 잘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